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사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어제 빅뉴스가 하나 터졌죠. 대선 마지막 변수인 윤석열 안철수 후보, 예, 후보 단일화가 타결이 됐습니다. 새벽 세 시에 일보가 나오더군요. 정권 교체를 외치는 국민의 열망에 반응을 한 겁니다. 윤석열과 안철수는 삼 차 법정 토론을 마친 뒤에 삼 일 새벽까지 전격 회동을 하고 담판을 벌였습니다. 알고 보니 장제원 의원 매형집에 모였다고 합니다. 이월 이십칠일 윤석열이 단일화 협상 결렬을 알린 지 사흘 만에 다시 정권교체 합의를 이룬 겁니다. 사전투표에 들어가는 삼월 사일 직전 극적인 합의를 이룬 셈이 됐습니다. 이재명의 박빙 우세를 보이던 윤석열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필요했고, 또 안철수는 단일화 무산 뒤에 사늘해진 민심을 보면서 정치적 미래를 위한 양보를 결심했을 겁니다. 두 사람은 이일 밤 열린 선관위 삼 차 tv 토론 직전에 잠깐 만나 회동을 조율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삼 차 토론에서 이 차 토론과 달리 안철수는 윤석열의 별다른 적대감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넥타이도 비슷한 색깔을 매더군요. 언론 보도를 보면 안철수 핵심 참모들이 윤석열과 회동을 건의했다는데, 바꿔 말하면 단일화 무산으로 내부에서 이탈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오전 여덟 시를 좀 넘겨 두 사람은 국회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로 단일화한다. 두 사람은 국민통합정부를 만들고 대선 후에 즉시 합당한다. 그 외에 단일화 공동선언문 주요 내용은 여러 미사여구를 빼면 안철수에게 철수 명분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과학기술 중심 국가를 만들겠다. 또 있죠. 사 년 반 동안 내로남불, 거짓과 위선, 불공정 등 비정상으로 점철된 모든 국정 운영을 정상화시킬 것이다. 국민통합정부는 미래정부, 개혁정부, 실용정부, 방역정부, 그리고 통합정부다. 이 솔직히 이념이 아닌 실용정부라는 말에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이념이 아니란 말이 군데군데 들어가 있더군요. 안철수답다고 할까요? 아무리 실용정부를 주장해도 자유민주주의라는 이념까지 버리지는 않겠죠. 합당의 명분은 이렇습니다. 함께 정권을 교체하고 정권을 인수하고 정권을 준비하며 정권을 구성하여 정권 교체의 힘으로 정치교체, 시대교체가 될 수 있도록 합당을 추진한다. 말이 너무 길죠.
글쎄요, 정치교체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정치교체. 제가 이런 의문을 표시하는 이유는 통합정부, 정치교체 이런 말들은 지금 이재명이 유난히 강조하고 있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통합정부는 김종인이 제안했다고 그러죠. 왜 두 사람은 우리는 너덜머리 나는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기 위해 정권 교체에 합의했다, 이렇게 간단히 말하지 못하는 겁니까? 이재명과 김동연이 말했던 단일화도 통합정부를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정치교체를 위한 공동선언이었습니다. 윤석열, 안철수 역시 이념과 상관없이 통합정부를 만들겠다고 하니 도대체 이재명, 김동연이 통합정부 구상과 무슨 차이가 난다는 겁니까? 그래도 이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는 한가닥 불안감을 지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윤석열은 대통령 후보 외에 모든 것을 양보했습니다. 그만큼 간절했고 그만큼 절박하다는 것을 국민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대선 지형은 단순화됐습니다. 작년 가을 캠페인이 시작되면서 대선은 정권 교체냐 정권 재창출이냐 하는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윤석열, 이재명 후보에 대한 비호감도가 높았습니다. 그 흔한 박사모, 명사랑 이런 팬클럽 하나 없었습니다. 보수 우파는 보수를 괴멸시킨 적폐수사의 장본인인 윤석열을 후보로 내세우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오로지 정권교체의 열망 때문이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이 정권교체 열망에 대항할 적자를 찾지 못하고 민주화 세력도 운동권 출신도 아닌 이재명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대장동 게이트부터 형수욕설 그리고 음주운전 검사 사칭 전과 등 본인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민주당 역시 대선에서 이기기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이러니 이번 대선은 정책이나 비전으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정권 교체냐 정권 사수냐를 두고 벌이는 결사적인 좌우 진영의 대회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에는 패배한 쪽에 내일은 없다는 무서운 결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결사항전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언론은 얼마 전 단일화가 윤석열에게 꼭 유리한 것만은 아니라는 여론조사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두 개 신문이 그걸 보도했죠. 이월 이십칠일 단일화가 결렬됐을 때 이 윤석열에게 보수표가 결집하면서 드러난 현상입니다. 그래도 단일화가 윤석열의 당선 가능성을 더 높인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단일화로 대세가 됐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이 대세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삼월 이일까지의 여론조사만 공표할 수 있습니다. 삼월 삼일부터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흔히 하는 말로 깜깜이 선거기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선거판에 불문율이 몇 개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민주당이 이기려면 서울에서 이기는 게 필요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 서울에서 지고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여론조사에서 서울에서 이재명은 윤석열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모든 여론조사에서 다 그랬습니다. 두 사람의 격차는 제법 큽니다. 자, 두 번째 불문율은 마지막 여론조사에서, 그러니까 공표할 수 있는 마지막 여론조사에서 이긴 후보가 무난히 대선에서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꼬린 테이프도 그 사람이 끊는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대선 일주일 전에는 지지표가 결집되고 그 양상은 거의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깜깜이 선거기간 동안 열세 후보는 이 골든크로스가 있었다, 이렇게 소문을 내고 이렇게 외칩니다. 그런데 개표 결과를 보면 모두 허풍인 게 드러났습니다. 세 번째, 이번 선거처럼 후보에 대한 지지보다는 정권 교체냐 정권 유지냐가 선거의 큰 흐름일 때 정권 교체 열망은 선거 막판이 될수록 강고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사실 몇 달 전부터 정권 교체를 두고 정권 교체 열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정권 재창출은 그저 의견이라고 부르면서 말입니다. 정권 교체와 정권 유지는 그 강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권 교체는 지금까지 평균 오십삼, 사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요즘 방송들 대부분 정권 교체 열망이라는 표현을 자연스럽게 쓰더군요. 마침 후보 단일화가 됐을 때 지지도의 변화를 조사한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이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건 중앙일보가 의뢰한 여론조사입니다. 윤석열 사십칠 점 사 퍼센트, 이재명 사십일 점 오 퍼센트. 두 후보 간의 격차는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 바뀐 오 점 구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살펴볼 것은 윤석열이 이제 마의 사십오 퍼센트대를 훌쩍 넘었다는 겁니다. 윤석열은 사십 대와 오십 대를 제외한 전 세대에서 지역별로는 광주, 전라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이재명을 앞섰습니다.
단일화 전 다자대결 구도에서는 윤석열이 사십삼 점 칠 퍼센트, 이재명이 사십 점 사 퍼센트, 안철수가 팔 점 일 퍼센트. 그래서 윤석열, 이재명의 격차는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였습니다. 말하자면 이 조사에서 단일화 효과는 산술적으로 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인 셈입니다. 자, 두 번째 여론조사. 이 한국경제가 입소스에 의해서 한 여론조사도 있었습니다. 이 조사는 삼월 일일과 삼월 이일 이틀 동안 한 조사입니다. 윤석열로 단일화했을 때 결과가 이렇습니다. 윤석열 사십팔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이 결과는 윤석열이 과반수인 오십 퍼센트에 거의 근접한 결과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안철수가 사퇴하지 않는 다자구도에서는 윤석열 사십사 점 이 퍼센트, 이재명 사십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자구도에서는 이재명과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격차가 단일화를 하면 육 점 일 퍼센트포인트로 커졌습니다. 요건 오차범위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작습니다. 자, 중도 관망층이 지금 윤석열에게 되게 쏠렸다 하는 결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조사에서 정권 교체에 공감하는 의견은 오십 점 육 퍼센트로 단일화된 윤석열 지지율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반면 정권 재창출 의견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그러면 삼월 이일까지 마지막 여론조사 다자구도 결과도 지금 보겠습니다. 칸타코리아가 한 조사, 이 서울경제가 의뢰한 건데 이건 지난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조사한 결과입니다. 윤석열 사십사 점 일 퍼센트, 이재명 삼십사 점 일 퍼센트, 안철수 칠 점 팔 퍼센트. 단일화 결렬 후에 부동층이 윤석열에게 결집되었다. 이 움직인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 조사에서는 단일화가 필요하지 않다는 응답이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를 넘기며 단일화에 대한 피로감이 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보수층이 두터운 티케이, 그러니까 경북 대구에서 지난주에 오십삼 점 삼 퍼센트였는데 이번 주에 육십오 퍼센트로 윤석열의 지지율이 상승해서 보수의 위기감을 반영했습니다. 그 다음 제이티비씨가 글로벌 리서치에 의뢰해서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이틀 동안 조사한 결과는 이렇습니다. 윤석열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이재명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안철수 육 점 칠 퍼센트, 심상정 이 점 구 퍼센트.
그 앞 직전 조사에서는 윤석열이 사십이 점 사 퍼센트를 얻어 삼십사 점 일 퍼센트를 얻은 이재명을 팔 점 삼 퍼센트포인트로 따돌렸으나 이번에는 그 격차가 줄어들었습니다. 리얼미터가 뉴시스 의뢰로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는 이렇습니다. 윤석열 사십육 점 삼 퍼센트, 이재명 사십삼 점 일 퍼센트, 안철수 육 점 칠 퍼센트, 심상정 일 점 구 퍼센트. 윤석열, 이재명 둘의 격차는 오차범위 이내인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입니다. 반면 오차범위 아니지만 이재명이 윤석열을 이긴 여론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미디어 리서치가 이 경인방송 오비에스 의뢰로 이월 이십팔일과 삼월 일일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가 이렇습니다. 이재명 사십오 퍼센트, 윤석열 사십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안철수 오 점 일 퍼센트, 심상정 일 점 오 퍼센트. 윤석열, 이재명 두 사람의 격차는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로 사실상 무의미합니다. 이 조사에서 서울은 윤석열 사십사 점 칠 퍼센트, 이재명 사십일 점 일 퍼센트로 윤석열의 우위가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이 조사에서 이재명은 티케이와 피케이에서 예상외의 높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 반면에 윤석열은 호남에서 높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티케이가 이렇습니다. 윤석열 오십칠 점 팔 퍼센트, 이재명 삼십팔 점 삼 퍼센트. 그리고 피케이는 이렇습니다. 윤석열 오십이 점 칠 퍼센트, 이재명 삼십이 점 이 퍼센트. 호남은 이재명 칠십육 점 구 퍼센트, 윤석열 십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저는 솔직히 이 여론조사 결과를 제 장부에서 뺐습니다. 자, 이번엔 사흘 전, 아, 이틀 전이군요. 삼 차 법정 토론을 조금만 짚어보겠습니다. 역시 가장 관심을 끈 것은 토론 후반부에 나온 대장동 공방이었습니다. 윤석열은 대장동 사건을 이재명이 시장으로 설계하고 승인했음에도 검찰은 수사를 덮었다. 하지만 덮은 증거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다며 이재명을 매섭게 공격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재명은 사업 실무 책임자인 유동규가 본인과 가까운 사이가 아니라고 했는데 이 김만배가 이재명의 측근인 유동규, 정진상, 김용과 사업을 위해 도원 결의를 맺었다는 녹취록이 공개됐다. 가장 중요한 말은 이 말입니다. 정민용이 이재명에게 화천대유의 사업 이권을 몰아주는 공모 지침서를 보고했고 그 자리에서 이재명이 화천대유가 제대로 돈을 벌게 해야 된다고 말했다는 것이 검찰 조사에서 드러났다. 그러자 이재명은 몇 번씩 울고 먹는지 모르겠다며 이렇게 치고 나왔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더라도 반드시 특검을 해서 이 문제가 드러나면 대통령에 당선돼도 책임을 지자. 동의하십니까?
대통령에 당선되는데 과연 누가 그 대통령의 목을 칠 수 있을까요? 어떻든 그러자 윤석열이 이렇게 받아쳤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국민 앞에서 하는 반장 선거입니까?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덮었지 않습니까? 이재명은 특검을 하자는 말을 계속했습니다. 무려 세 번을 했습니다. 그날 토론 주제가 사회 문제였으니 대장동 게이트 질문은 당연히 예상했을 것이어서 특검 가자는 주장은 준비된 답변이었던 겁니다. 자신은 상설 특검을 주장한다는 사실은 쏙 빼놓고 말입니다. 특검 가자, 동의하느냐는 말만 반복을 하자 윤석열은 마침내 참지 못하고 이거 보세요! 라고 언성을 높여 맞받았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장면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실 역사적인 장면입니다. 저는 이재명이 세 차례나 그래서 특검하자고요. 왜 동의를 안 하십니까? 지금 동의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걸 보면서 솔직히 연민의 정마저 느꼈습니다. 궁지에 몰린 사람이 취할 수 있는 최선의 역공을 그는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 부분이 재밌습니다. 윤석열은 검찰에서 사건을 덮어 여기까지 왔으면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한다고 질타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국민이라는 모호한 실체에 기댔습니다. 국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누가 진짜 몸통인지. 자, 어떻습니까? 이 대장동 게이트를 두고 윤석열이 진짜 몸통이라고 우기면 국민이 웃지 않겠습니까? 윤석열은 마지막으로 쐐기를 박았습니다. 거짓말이 달인이시다 보니 못하는 말씀이 없다. 윤석열은 마무리 발언에서 특검은 말뿐이었다는 사실을 짚었습니다. 저희가 작년 구월부터 특검을 하자, 우리 것도 할 것 있으면 받자고 했는데, 쉽게 말하면 부산저축은행 사건도 함께 다 포함해서 특검하자고 했는데 지금까지 다수당이 이것을 채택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이 말입니다. 선거를 일주일 앞두고 또 특검을 하자고 한다. 후한무치하고 부패한 민주당 정권이 집권을 연장한다는 것은 재앙이다. 이 대장동 게이트를 두고 벌인 설전 외에도 두 사람이 격돌한 건 많았습니다. 윤석열은 살인범인 조카를 심신미약으로 변호한 이재명을 비난하면서 친형 강제입원 문제까지 짚었습니다. 이재명은 변호사라는 직업이 범죄인을 변호하는 일이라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었다고 하면서도 피해자 여러분께는 사죄의 말씀을 다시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 피해자분들은 이미 사망을 했습니다. 토론 전반부 복지를 위한 정세 문제도 재밌었습니다. 이 심상정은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가 수백조 원이 필요한 공약을 제시하면서 재원 계획은 공약집에는 제시하지 않았다고 공격했습니다.
이재명의 주장이 재밌습니다. 그는 정부는 일부 지출구조 조정과 탈세 단속, 세수 자연 증가만으로 충분히 마련할 수 있다며 증세 없는 복지를 약속했습니다. 적어도 사백조가 넘는 돈이 필요한데 말입니다. 윤석열 역시 증세는 반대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의 초저성장 기조에 비춰봤을 때 증세는 경제에 큰 타격이 된다는 점을 정확히 지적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국민 부담률은 적게 잡아도 작년의 경우 이 점 오 퍼센트가 올라 이십칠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국민 부담률은 더 늘어서 올해 말엔 국민 부담률이 이십팔 점 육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천 원을 벌면 이백팔십육 원을 정부와 보험 같은 데 바친다는 겁니다. 국민 가처분 소득이 이러니까 줄어들죠. 그래서 소비가 더욱 위축되고 삶이 고달파지며 자영업자들은 소비가 안 되니까 더욱 몰락하게 되는 것은 불문가지입니다. 이 나라에서 평등을 외치는 좌파들은 지금 중산층에 치르고 있는 주거비, 그리고 사교육비, 통신비, 의료비 등 이 사 대 비용이 얼마나 큰지 알기는 하는 걸까요? 전 세계에서 이런 사교육비와 이런 통신비, 이런 의료비를 내는 나라가 없습니다. 왜 멀쩡했던 중산층 남편이 대리운전 투잡을 뛰는지 알기는 하는 겁니까? 심상정은 윤석열이 종부세, 재산세 통합과 그리고 주식 양도세 폐지 등 감세를 약속했다면서 감세하는 복지는 사기라고 공격을 했습니다. 그 감세의 목적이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지금 복지 문제는 빈곤층을 위한 제도가 아닙니다. 복지는 왜 구조조정하면 안 되는 겁니까? 표를 얻기 위해 복지라는 미명 아래 무차별 돈을 풀면서 재정을 파탄시킨 것은 더 큰 불평등을 초래하고 빈곤의 영속화를 초래할 뿐입니다. 윤석열은 이렇게 맞받았습니다. 필요하면 증세나 국채 발행도 해야겠지만 원칙은 경제를 원활하게 성장시켜야 거기서 복지 재원이 산출될 수 있다는 것이다. 쉽게 말하면 성장을 삼, 사 퍼센트 이상 하게 되면 그만한 세수가 더 그친다는 겁니다. 그는 효과가 떨어지거나 단기적인 경기부양 예산을 줄이고 자연 세수 증가를 합치면 공약 이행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게 정답에 가장 가까운 말입니다. 노동개혁을 하고 잠재 성장률을 끌어올려 성장하는 길을 찾지 못한다면 사실 우리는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심상정은 그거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했고, 윤석열은 근거도 없이 그렇게 말씀하지 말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자, 이재명 말은 구태여 여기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는 아이엠에프의 특별 인출권, 이 에스디알을 기축통화로 잘못 알고 우리도 곧 기축통화국이 될 수 있다느니 하면서 재정을 더 풀자고 하는 사람이니 말입니다. 자, 솔직히 이재명이 말 바꾸기는 너무 심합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토지로부터 얻는 이익은 불로소득으로 백 퍼센트 환수해야 한다는 좌파적 사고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소득의 재원으로 토지 보유세를 말했죠. 그런데 여론이 좋지 않자 이 국민들 한 육십 퍼센트가 반대를 하고 특히 이공삼공이 반대가 아주 크자 처리할 듯이 말을 했다가 다시 토지이익 배당금제라는 이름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기본소득도 자연스럽게 다시 부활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청년기본소득 연 백만 원, 농어촌 수당 연 백만 원, 문화인 수당 연 백만 원, 장애인 수당 연 백이십만 원입니까? 이런 등등등 수당들을 내놨습니다. 기본소득들입니다. 또 있습니다. 월 삼십만 원 노령연금을 사십만 원으로 올린다고 했고, 거기에다 청년 기본대출 천만 원과 다자녀 가정 오십만 원, 그리고 십팔 세까지 아동수당과 몸이 아플 때 이 상병수당까지 정부에서 준다고 약속했습니다. 청년들에게 역세권 기본주택을 제공하고 이 전국적으로 주택 삼백십일만 호를 공급한다고 됐습니다. 서울에 공급하는 집만 백칠만 호입니다. 또 있습니다. 탈모치료제를 건강보험으로 지원하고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를 인하합니다. 무엇보다 코로나로 손실을 본 자영업자의 부채까지 정부가 떠안아서 탕감을 한다고 했습니다. 놀라운 말입니다. 농민 살값 부양, 대학생 학자금 대출 확대, 청년에게 주는 면접수당, 그리고 청소년 무료 생리대 지급 등 언론 보도를 통해 접한 달콤한 공약은 이루 헤아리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이쯤 되면 이재명 본인도 다 헤아릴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런 천국은 지구상에 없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돈이 비오듯 떨어지는 빈 공짜 공, 공약인 셈입니다. 아니, 정말 벗어날 수 없는 유혹의 사탕 바구니 같습니다. 이래도 버틸 나라가 있겠습니까? 이재명은 서울이 표심이 중요하자 이번엔 부동산 정책도 바꿨습니다. 예컨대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 용적률을 오백 퍼센트까지 높이고 세금을 깎아주겠다는 공약을 한 게 그겁니다. 대출 규제를 완화하고 서울에 백칠만 호를 신속 공급한다고 했는데 실천이 불가능한 빈공짜 공약입니다.
조선일보 사설도 그 점을 지적했습니다. 현재 서울 주택수가 삼백이만 호인데 어떻게 오 년 안에 백칠만 호를 공급할 수 있나? 분당, 일산 등 일기 신도시도 삼십만 호가 채 안 됐다. 과연 이재명은 무슨 배짱으로 후한 표현처럼 국민이 원하는 건 모두 즉시 해주겠다고 하는 걸까요? 도대체 그의 본심은 무엇일까요? 부동산 불로소득을 환수하겠다. 토지 배당 금제를 하겠다. 이렇게 말하더니 양도세, 취득세, 종부세를 깎아주겠다고 하니 저 역시 헷갈릴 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와대가 이일 특수활동비와 문재인 부인 김정숙의 의전 비용 등을 공개하라는 얼마 전 법원 판단에 불복해서 항소를 했습니다. 이 청와대가 항소하면서 특수활동비 관련 기록물은 어떻게 될까요? 문재인 대통령이 곧 퇴임을 할 테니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이 되면 삼십 년간 비공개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김정숙이 패션 모델처럼 입었던 그 많은 옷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까지 대통령 기록물이 되는 건 아닐 테니 말입니다. 공과 사를 구별을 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지도자들은 모두 그 어려운 일을 쉽게 해냈습니다. 한 예를 들면 마거릿 대처 여사는 굉장히 수수한 옷을 입고 머리 단장조차 스스로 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녀가 한 가장 큰 치장이 왼쪽 팔에 드는 핸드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